계시록 변론과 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계시록 이 장 두아디라 교회를 통하여 희생, 희생에 대해서 눈이 불꽃 같고 발이 빛난 주석과 같음에 대해서 이세벨 사상과 철장 권세와 왕권의 비열에 대해서 새벽별에 대해서 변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아디라는 뜻은 희생의 뜻으로서 뜻과 마음을 살펴서 하나님께서 죽도록 충성하는 자에게 순교자들과 같이 자기 목숨을 아끼지 않고 아무리 충성을 다하는 자에게 왕권의 권세를 주실 것을 말씀하셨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철장 권세는 다스리는 권세를 뜻해서 이제는 세상을 다스리는 분봉왕의 자격을 줄 것을 말씀하신 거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지요. 철장 다스리는 권세는 피와 말씀 정으로 이겨서 이기는 자의 판에 들어간 자들에게 심판에 들어간 죄를 지고 싸울 때 권세와 자원대 해결받아서 믿음의 성령을 받고 보호자 앞에 있는 일곱 명의 역사를 받게 되면 하나님의 아참아들의 명분을 얻게 돼서 세세 왕권의 축복을 받게 된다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두아디라 교회 통해서는 아무리 모든 일이 발전했다 해도 악의 세력을 용납하면 환난에 떨어지고 주님을 영접할 수 없다는 것이죠. 신앙의 절개와 신앙의 사상을 잘 지켜야 될 때가 지금인데 그런 타협된 사상으로서는 마귀를 이길 수가 없고 주님을 영접할 수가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기는 자에게는 만고다는 권세를 주시고자 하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인데 이 사랑이 하나님의 죽으실 뻔 사랑의 가장 큰 사랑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인데 이것은 입맞은 십만 사천 명을 결과로 말씀하심으로써 참아들의 명분을 얻어서 예수님의 만왕의 왕으로 이 세상을 다스릴 때 분봉왕의 자격을 갖게 될 정도를 뜻한 것이고 하나님 앞에 상속자로 인정을 받는 너무나 놀라운 사랑의 완성이다. 이렇게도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자들에게 복을 주기 위해서 악의 세력을 용납하지 안 된다는 사실을 여기서 잘 알려주는 거죠. 십팔 절에서 십구 절입니다. 두아디라 교회의 사제에게 편지하기를 그 눈이 불꽃 같고 그 발이 빛난 주석과 같고 하나님의 아들이 가라사대 내가 네 사업과 사랑과 믿음과 성령과 인내를 아노니 네 행위 나중 행위가 처음보다 많도다. 많은 성품과 열매가 있고 발전을 했다는 거죠. 유형적인, 유형적인 발전은 많이 했는데 그거 갖고는 부족하다는 것인데 먼저 주님의 모습이 초림주 예수님의 모습이 아니라 이제 만왕의 왕으로 재림주의 모습을 보여주신 것이 여기에 뜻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 눈이 불꽃 같고 발이 빛난 주석과 같다. 하나님의 예수님인데 이건 재림주 예수님을 말씀하신 것이죠. 계시록 일 장 십삼 절에서 십육 절에 보면 특별사의 인자 같은 이가 발에 끌리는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띠고 그 머리와 털의 희기가 <coughs> 흰 양털 같고 눈 같으며 그 눈 불꽃 같고 그의 발은 폴매달린 빛난 주석과 같고 그의 음성은 많은 물소리와도 같으며 그 오른손에 일곱 별이 있고 그 입에서 좌우에 날선검이 나오고 그 얼굴에 해가 힘있게 비치는 것과 같더라. 주님은 예수님이 이제는 이 땅에 계실 때 초림주의 모습하고는 전혀 다른 모습으로 보이고 있죠. 이것은 재림주의 영광을 나타냈을 뿐이 아니라 재림주의 사명을 감당할 말세 사명자를 뜻한 것이라고 볼 수 있는데, 계시록에서 보면 그걸 다른 천사라고 그랬죠. 하나님의 인을 가진 다른 천사가 나타난다 그랬는데 그 다른 천사의 모습을 계시록 십 장 일 절에 보면 또 내가 또 보니 힘센 다른 천사가 그룹을 입고 하늘에서 내려오는데 그 머리 위에 무지개가 있고 얼굴은 해같고 그 발은 불기둥 같으며 그랬죠. 이거는 재림주를 영접할 말세 사명자를 뜻하는데 재림의 주를 영, 그, 어, 대신할 사명을 감당해서 세상 알곡을 모아서 재림을 영접하게 할 말세 사명자를 뜻한 것이다. 이렇게 보신 것이 정확히 깨닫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은 이기는 자가 되어서 늦은 비 성령을 받아서 완전 점들 다 해결받고 일곱 명의 완전 역사를 받으면 재림주와 같이 신같이 신은 종들로 예비되는 종들을 뜻한 것이고, 이것이 말세 사명자로 성경에 예언되는 것이고, 그 말세 사명자를 성경에는 비밀로 다른 천사라 그런 겁니다. 이것은 실제 날개 달린 천사를 얘기한 것이 아니고 말세 사명자를 얘기한 것이다. 이것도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이걸 잘 여러분이 잘 깨달아야 사명을 온전히 감당할 수가 있습니다. 그 내용을 이제 여기서 철장을 준다는 말로 예수님이 말씀하셨는데, 이거는 심판 예수님의 대행제적인 삶을 살아서 이 종들로 말미암아 알곡을 모으고 세상을 심판하고 예전동안 회복시키는 사명을 맡겨서 그 사명을 맡긴 자들에게 만왕의 왕에 이제 오셨을 때 분봉왕이 되는 다스리는 그런 권세를 줄 것을 얘기한 것이다. 이걸 여러분이 잘 기억해야 될 내용이 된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 시대는 뭐를 많이 잘못하느냐, 이런 범죄를 저지르는 것이 지금 많이 있다고 볼 수 있는데요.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입니다. 그러나 네게 책망할 일이 있노라. 장, 자칭 선지자라는 여자 이세벨을 네게 용납함이니 그가 내 종들을 가르쳐 깨어 행음하게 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는도다. 또 내가 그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었으되 그 음행을 회개하고자 아니하는도다. 볼지어다 내가 그를 짐승에 던질 터요. 또 그로 더불어 간음한 자들도 만일 그 행위를 회개치 아니하면 그건 환난 가운데 던지고 이렇게 했죠. 이세벨적인 사상을 용납하는 자들이 많다는 거죠. 이 지금 두아디라 교회는 그런 교회라는 겁니다. 이건 용납할 수 없고 용서할 수 없는 죄라는 거죠. 이것은 여러분들 아는 이세벨처럼 이제 종교를 자기의 세상 권력을 유지하는 데 사용되려고 하는 이런 자들을 뜻하는데, 여기에 빌붙은 자들이 지금 음녀 교권을 형성하고 있죠. 특별히 좌파적인 성격을 가진 음녀 교권은 더블유씨씨나 더블유이에나 엔씨케이에 속하여서 사회주의를 용납하고 다원을 주장하고 이방 종교도 구원했다는 이런 세력들이죠. 그리고 좌파 정권에 아부하는 이런 정권들은 하나님께서 악의 세력으로 용납할 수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거를 지금 분별하지 못하면 자본은 흑암에 빠진 것이고 소경과 귀머거리가 된 것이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이것은 여러분들이 인간 종말에 이제 대진리를 보여준 것 중에 열왕기상 십팔 장에 보면 이제 엘리야가 사백오십 명의 바알 선지자와 사백 명의 아세라 선지자하고 기도의 대결을 벌였다. 응답은 바-, 엘-, 그 엘리야 선지자가 받았죠. 그래서 그 바알 선지자를 전멸시키는 그런 일이 있었죠. 인간 종말에도 그러한 사상으로 잘못된 탈선된 거짓 선지자들이 많이 나올 걸 보여준 것이고 이자들이 멸망당한 걸 보여준 건데, 이런 사상에서 바로 서지 못하면 살아남지 못하고 죄를 영접할 수 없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열왕기상 십팔 장 십구 절 이십 절에 이렇게 나오죠. 그런즉 보내온 이스라엘과 이세벨의 상에서 먹는 바알의 선지자 사백오십 인과 아세라 선지자 사백 인을 갈멜산으로 모아 내게로 나오게 하소서. 아합이 이에 모든, 이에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로 보내어 그 선지자를 갈멜산으로 모으니라. 이런 일을 하겠죠. 이래서 이런 자들이 결국은 멸망을 당하게 된 것을 볼 수 있는데, 인간 종말에도 이런 거짓 선지자가 많이 나올 걸 보는 것이고, 이것이 이달간 탈선된 단체로서 하나님의 진리를 왜곡시키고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대로 풀지 않고 자기의 생각대로 자기의 결의대로 교단의 어떻든 욕심대로 푼다 그럴까요? 자기의 사견을 이렇게 푸는 자들은 이 거짓 선지에 해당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이런 단체에서 나와야 되는데 이걸 나오지 않으면 그 악한 자들이 멸망할 때 같이 멸망할 가능성이 높다, 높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세벨적인 이런 사상은 종교를 이용해서 자기의 권력을 잡고 되는 이 정치 세력과 이렇게 함께하는 세력을 말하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주님의 교회는 교회 마귀를 굴복시켜야 되는데 마귀 세력과 타협하는 것은 씻을 수 없는 용서받지 못할 죄가 되는 거죠. 그래서 신앙의 절개를 지키지 못하고 마귀의 세력에게 굴복하는 세력은 망하게 되는데, 한국도 지금 이재명 대통령이 지금 중국에 가 있죠. 이것이 하나님 앞에는 엄청난 큰 범죄입니다. 마귀의 세력인 마귀 세력의 본산이라고 할 수 있는 중국에 가서 머리를 조아리고 거기에 타협하는 시간을 가는 것은 용서받지 못할 죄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것을 지금 심각하게 생각해야 될 때가 온 것이고, 그런 회개가 없으면 멸망할 수밖에 없는 때가 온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걸 잘 분별해야 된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이십삼 절입니다. 또 내가 사망으로 그의 자녀를 죽이리니 모든 개가 나는 사람의 사람이 뜻과 마음을 살피는 자인 줄 알리라. 내가 너희 각 사람에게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사망으로 그 자녀를 죽인다 그랬죠. 지금 이 시대는 어떤 시대냐? 악인과 죄인, 불법의 세력은 자녀까지 멸망시켜서 가족적인 절멸을 받는 심판기가 온 것이고, 의인과 거룩한 자는 자손 만대 축복으로 세세 왕관의 축복까지 주고자 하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지금 알곡과 죽전을 모으는 임종 가을 추수기입니다. 그것이 계시록적으로는 마지막 하늘의 전삼년의 역사 시작될 날이 임박한 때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거든요. 전삼년만이 여러분들의 알곡과 죽전을 나누는 기간이고 용서가 있고 구원이 있는 것입니다. 인간들은 마지막 구원의 문이 전삼년에 알곡을 다 가르고 난 다음엔 구원의 문이 닫히고 이제 후삼 년 만에 환난에 빠지는데, 그런 짐승 통치 기간이 돼서 결국은 적그리스도의 세력이 누구든지 짐승의 표를 받게 하고 짐승의 표를 받지 않으면 다 죽이는 역사가 있게 되죠. 짐승의 표를 받은 자들은 심판의 대상자, 멸망의 대상자가 돼서 제 후 삼 년만 후에 대접장 아마겟돈 때 괴로움을 받다가 전멸당하는 것이 아마겟돈 전쟁의 심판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거든요. 지금 그런 세력들을 갈라내는 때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여러분들 이것을 잘 분별하지 못하면 이 시대 흑암에 빠진 자가 되고 마음에 가려우는 캄캄함에 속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빛의 자녀들은 말씀의 빛대로 때를 분별해서 신앙 준비를 해서 재림의 주를 영접할 신앙 준비를 할 수 있는 자들이 돼야 되는데, 등불 준비와 기름 준비와 세마포 준비가 돼야 재림을 영접할 수 있다 그랬죠. 그래서 지금까지는 예수 믿고 종교받아서 죽어서 구원받는 개인적인 요원구원 시대였지만은 환란장의 시절이 지금 온 이십일 세기에 만난 지금은 재림주가 올 때므로 예수 믿고 충성받아서 하나님의 백성이 됐다 하더라도 예언의 말씀을 읽고 듣고 지켜서 원대장대를 받고 믿음의 성령을 받아서 신부단정을 이루어야 재림을 영접할 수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이 믿으셔야 됩니다. 환란장 심판날에 살아남아야 그런 재림주를 영접할 수 있죠. 재림주를 영접하여 에덴 동산의 축복인 지상 천년, 천년 평화왕국의 안식세의 축복을 누리게 되는 것이 하나님의 마지막 법이고 예언의 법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지금은 계시록을 알아도 괜찮고 몰라도 괜찮은 시대가 아닙니다. 계시록을 알지 못하고 예언서를 알지 못하면 환란장 심판날에 살아남지 못하는 것이 하나님의 엄중한 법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이거를 여러분들이 심각하게 받아들일 때가 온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출애굽기 삼십사 장 칠 절에도 보면 이제 의로운 자들에게는 천대 복을 베풀고 악인에게는 삼 대의 재앙을 내린다 그랬죠. 삼 대가 멸망한다는 것은 가족 전멸당한다는 뜻이거든요. 이런 시대가 지금 온 것이 지금의 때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고, 예수님 초림과 재림이 이천 년으로 예정이 되었기 때문에 일 세기 초엽인 일 세기에 어린 아기로 오신 예수님께서 삼십 살을 채우시고 공생활을 마치시고 십자가 못 박혀 들어가서 변화 승천한 것이 에이디 삼십 년 전후가 되는데, 지금 이천 년 지나서 이천삼십 년을 눈앞에 둔 때이기 때문에 이천삼십 년을 전후해서 공중강림하신 예수님이 오실 때가 됐으므로 지금은 마지막 한일에 삼천 년 만에 긍휼과 자비와 용서의 시간, 알과 죽전을 가르는 시간이 지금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날과 그 시간은 모르지만은 때를 분별치 못한다는 것은 빛의 자의 삶이 아니고 이제 사명을 맡은 자의 삶이 아닌 겁니다. 때를 분별치 못하는 것을 예수님 여러 번 책망을 하셨죠. 여러분들은 이걸 지금 잘 받아들여서 순종할 때가 온 것인데, 이건 개인적인 어떤 신앙을 따르는 것이 아니고 성경 본문 그대로를 밝히는 다림질을 진종에서, 진종으로서 십일 장 삼 절에 두 증인의 권세를 주리니 천이백육십 달 예언하리라 그랬죠. 그 종들이 동서양의 대표로서 나타나는데 동방 땅끝 해던 나라인 선지국인 한국에서 말세 사명이 나타나므로 다림질 진리의 말씀을 하나님의 뜻대로 모든 예언서기를 전하는 것이 마지막 사랑의 변론의 경고고, 이 진리 앞에 순종하면 알곡이 되고 이 진리를 배반하고 거절하면 죽정이가 돼서 환난에 빠지는 것이 하나님의 심판의 방법이다. 이렇게 깨달은 것이 올바른 깨달음을 갖게 된 것입니다. 뜻과 마음을 살펴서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자가 된다 이 말이죠. 이것은 사명을 맡겨서 하나님께서 사명에 충성한 자를 다하는 자를 보아서 충성된 자들에게 세세 왕권의 축복을 주고 세세 축복을 주는 백성의 자격을 하는 자들도 있죠.
이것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라는 것을 여러분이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예식적인 형식적인 종교생활로 말미암아 구원받는 것이 아니고 영육간의 구원받는 시대는 우리 삶 자체가 진리 앞에 순종함으로 순종하는 열매로 나타나야 될 때가 온 것인데, 이런 말씀 읽고 듣고 지켜서 원죄잠도 해결받고 늦음 성령을 받는 은혜를 받아야만 재림을 영접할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이 아셔야 된다. 이걸 말씀하는 겁니다. 이십사 절 이십오 절입니다. 두아디라에 남아있어 이 교훈을 받지 아니하고 소위 사단의 깃방울을 알지 못하는 너에게 말하노니 다른 짐으로 너에게 질 것이 없노라. 다만 너에게 있는 것을 내가 올 때까지 굳게 잡으라. 두 가지를 지금 말씀하시죠. 그래서 이런 그 교훈을 받아, 받아야 되고 사단의 깊은 것을 알지 못하면 마귀의 통로가 된다 이 말이죠. 마귀의 도구가 되는 것은 원망불평하다가 마귀의 도구가 될 수가 있고 또 문 앞에서 타락하여 부패함으로 마귀의 도구가 될 수가 있는 겁니다. 또 열심을 하다 식어지고 열심을 다 식어지고 나태한 안일함 속에 살다 보면 마귀가 들어가서 일곱 마귀를 데리고 온다 그랬죠. 황충까지 될 수 있는 때가 지금, 지금인데 이런 영계 법칙을 여러분이 잘 아셔야 되고 항상 감사하는 마음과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살아가야 여러분들이 성령 충만을 유지하는 삶이 되어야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이런 삶을 갖지 못하면 재림의 때 살아남지 못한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뭐라고 지금 얘기하십니까? 다른 짐으로 너에게 질 것이 없고 다만 너에게 있는 것을 내가 올 때 굳게 잡으라 그랬죠. 이것이 바로 단체 말씀으로 예언서 계시로 하나님께 받은 은혜대로 진리 앞에 순종함으로 말씀의 절대성과 확실성을 가지고 말씀을 지켜 행하는 삶이 있어야만 이기는 믿음에 들어가서 구원받게 된다 이 말입니다. 계시록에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는다는 말이 없죠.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는 것은 영원권을 뜻한 것이고 이기는 자가 구원받는다는 것은 영육간에서 영육간 구원을 받는 것이기 때문에 이 시대는 이런 것을 읽고 듣고 지키는 삶이 반드시 필요한 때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마지막 부분 예언의 법을 지켜야만 구원을 받게 되고 또 상급까지 받게 될 것을 지금 말씀하시는 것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그래서 이미 있는 것은 주님께서 주신 진리의 말씀을 잘 깨닫는 것인데 이것을 이 장 십 절에는 만나라 그랬죠. 만나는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 절에 보면 밭에 감추인 보화가 있고 또 사십육 장에서는 가장 값진 진주가 있다 그랬죠. 그래서 밭에 감춘 보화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고 구세주고 메시아이심으로서 우리의 화목제로 돌아가신 분이고 또 부활승천함으로 사망을 이긴 분임을 아는 그리스도의 비밀을 아는 것이 이것이 밭에 감춘 보화다. 이것이 첫 번째 만나입니다.
두 번째는 재림주가 올 때 죽지 않고 새 시작하고 주님 앞에 비를 승천하여 공중하나님의 예수님을 영접할 수가 있고 남은 백성에 대하여 참으로 예수님을 영접하여 천년 왕국의 지상 축복을 받게 될 복음의 내용을 가장 값진 진리로 그런 겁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비밀로서 모든 예언서를 깨닫는 일이 필요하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말씀의 빛으로 모든 흑암의 권세를 분별하고 이길 수 있는 믿음을 갖는 것이 중요한 때인데 이런 만나를 잘 먹는 자들이 승리하게 돼서 그걸 깨달아서 굳게 잡고 지켜나가라 이렇게 말씀하는 거거든요. 이래야만 내 복을 받게 되는데 이 자들에게 복 줄 것이 이제 이십육 절 칠 절에 나와 있죠. 이기는 자나 끝까지 내 일을 지키는 자에게 만국을 다스릴 권세를 주리니 그 철장을 가지고 저희를 다스려 질그릇 깨뜨린 것 같이 하리냐 하리라. 나도 내 아버지께 받은 것이 그러하니라. 이기는 자가 돼서 끝까지 내 일을 지킨다고 그랬죠. 이것이 전삼자만의 인만인 사천 명에 대해서 아마겟돈 때 최종 승리할 때까지 하나님의 사명을 충성하지를 다하는 종들을 뜻하는데 이것이 인만은 십삼 사천 명이 됩니다. 이기는 자가 되는 방법은 결국 십이 장 십일 절에 어린 양의 피와 말씀적으로 이기는 종이 하나가 나오게 됐죠. 이거는 한 시대적인 사명자 한 종밖에 나올 수 없는 겁니다. 두 증인 권세 중에 첫 번째 나오는 동방 땅끝에 나오는 종을 뜻하는데 모든 예언서 계시록을 예지장관 하나님께서 다 깨닫게 하셔서 성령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뜻대로 변론할 수 있는 능력을 받은 종을 뜻한 겁니다. 그래서 그 종은 완전물이로서 마귀 참석한 선대함으로 무엇을 이기는 것을 알지 못하는 게 기독교인데 뭘 이겨야 됩니까? 옛날 옛적에 아담과 뱀과 싸움에 져서 뱀은 이겼기 때문에 변화 승천하여 용이 돼서 공중세를 잡고 있죠. 그게 십이 장의 내용인데 변론권세로서 마귀의 세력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을 얻다는 것이고 공중권세 받은 자를 받은 용을 이길 수 있는 종이 나오는 것이 이기는 자입니다. 그 종의 변론을 들어야 원죄 잠적을 받고 분별을 해서 이기는 자판에 들어가는 것이고 이기는 자가 된 증거가 이마에 인을 맞아서 하나님의 일곱 명을 받은 증거가 나타나야만 인맞은 사천 명에 대해서 변을 승천하시는 변을 승천하신 예수님을 공중강림하실 때 영접할 수 있는 자격을 갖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이기는 자가 된 겁니다. 그 종들에게 주는 상급을 여기서 말씀한 것이고 그걸 끝까지 사명을 감당해서 왕국 권세의 삶을 감당한 자들에게는 철장 권세를 준다는 것은 세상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는 것이고 예수님이 만왕의 왕이 됐을 때 분봉왕의 자격을 갖게 된다 이 말입니다. 이게 얼마나 하나님의 주고 싶은 사랑의 최고의 사랑이 이겁니다.
이걸 받게 하는 것이 바로 전 삼 년 만에 삼십칠 개월 동안 인만이 칠만 사천 일으키게 되는데 이 종들에게 지금 주시는 교훈이고 상급이다 이렇게 말씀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때는 이게 이기는 것이 무엇인가를 잘 알아야 될 텐데 그걸 알지 못하는 것이 이단과 탈선단체의 그 주장이고 또 기독교가 이거를 알지 못하고 있는 시대가 지금 온 것이 흑암에 잠긴 시대가 온 것이죠. 이 말씀을 정확히 잘 깨달을 때가 온 것이죠. 다음에 이제 사도기에서 보면 그 이기는 자가 천사 앞에 하나님 앞에 시인받는다는 그 과정을 통해서 이기는 것이 무엇인가를 알려주는 겁니다. 먼저 간단히 먼저 말씀드리면 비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복음으로 이기는 것은 사망의 이겨서 지옥과 음부에 갈 인간들이 천사에게 인정을 받아서 주님이 천사에게 이제 명령을 내려야 되겠죠. 그래서 예수님을 바로 믿는 자들에게 주님께서 내 백성을 인정해야만 천사가 음부에 갈 인간을 낙원으로 들어가는 역사가 된다 이 말입니다. 근데 아버지 앞에 시인받는 것은 증거의 말씀으로 이기는 자가 돼서 아까 했듯이 이런 말씀을 읽고 듣고 읽어서 원죄자들 해결받고 믿음의 성령을 받은 자들은 이기는 자가 돼서 주님의 대언기를 또한 해서 주님이 계획될 때 하나님의 인정을 받아야 하나님 아들로서 인정을 받아서 새 이름을 받게 되고 보좌 좌편에 있는 일곱 명을 받아서 하나님의 아들의 명분을 얻게 되는 것이 이게 바로 왕권 받는 방법이고 상속자가 되는 방법이거든요. 그 반열에 들어가야만 되는 것인데 거기에는 첫 번째 완전히 별을 이루는 종의 중보기도가 있어야 주님께서 그 중보기도 받으시고 중보기도가 또 주님께서 한 번 더 해야 새 이름을 이루고 일곱 명을 받아서 하나님의 참된 아들의 명분을 얻게 되는 것이고 그것이 바로 새 이름을 받아야 또 입맞은 십만 사천 명이 돼야만 새 이름을 받은 사람만 그 반열에 들어가는 것이고 그것이 왕권의 새 이름이라는 걸 여러분이 아셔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하나님의 나라의 지도자가 되는 상급을 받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로마서 팔 장 십구 절에 보면 피조물에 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이니 그랬죠. 그래서 모든 지금 세상의 피조물들이 인간의 죄로 말미암아 재앙을 받아서 아주 고통하는 때가 지금 온 것이죠. 지금은 심판때가 돼서 하나님의 이제 각성받고 회개하는 뜻으로 많은 재앙이 내리고 아인계전이 멸망하는 시대가 왔기 때문에 정신 못 차리는 세상이 오고 있죠. 이때 회개를 잘 해야 되고 모든 피조물들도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서 아름다운 에덴동산 회복되기를 기다리는 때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 칠 년은 아마겟돈 전쟁이 있고 재창조와 정의관을 거쳐서 이천삼십오 년경에는 만왕의 왕으로서 예수님이 다스리는 에덴 동산의 축복이 와서 지상 천년 평화국의 안식세가 이루는데 이걸 모든 피조물들이 기다리는 시대가 지금이다. 이렇게 보시는 것이 정확히 깨달은 겁니다.
여러분들이 독성, 독생자 예수님에 대해서는 잘 알고 계시죠. 그런데 로마서 팔 장 이십구 절 삼십 절에 보면, 이십팔 절부터 보면 이제 맏아들이 된 예수님을 본받게 한다는 말이 나오죠. 그러면 독생자가 또 맏아들이 된 것은 왜 맏아들입니까? 동생이 있다는 뜻이죠. 이 동생이 바로 이말인 십삼 사천 명을 의롭게 하시고 예수님께서 의롭게 하시고 영화롭게 하신다 그랬죠. 그거는 변성천하를 변성대 자격을 가져서 아들의 상속권을 받게 된다 이 말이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의 동생 같은 그러한 지위를 얻게 되기 때문에 이 자리에 왕권을 받게 될 것을 얘기한 것이 바로 로마서 팔 장에서 말하는 요체적인 말씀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이런 다스리는 권세를 분봉을 삼는 이 역사가 나타나는 거죠. 이런 철장들을 십이 장 일 절에서 오 절에 보면 헤렐리 보존자가 해산수굴에서 철, 장차 철장으로 망하는 남자애를 낳는다 그랬죠. 그건 예수님을 뜻한 게 아니시고 예수님의 대행자가 돼서 여기서 예수님의 철장과정 바치동을 뜻한 것이고 이 말세 세마가 나오는 것을 얘기를 한 겁니다. 이 종이 나와요. 십삼 사천 명을 일으키는 인의 권세를 가진 종으로서 첫대교의 사자가 돼서 천이백육십 일 예언하는 기간에 들어가는 때가 지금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이 종이 이기는 자가 된 것이고 이십팔 절 이십구 절에 보면 내가 또 그에게 새벽별을 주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께 되게 하신 말씀을 들을지어다 그랬죠. 이것이 새벽별이 만왕의 왕 예수님을 나타내는 겁니다. 계시록 이십이 장 십육 절에 보시면 뭐라고 그럽니까? 예수님은 나는 다윗의 뿌리요 자손이니 그 상명한 그 광명한 새벽별이라고 그랬죠. 이것이 예수님이 신성과 이성을 가진 신분으로서 다윗의 조상도 되고 다윗의 후손도 되는데 내가 새벽별이라 별 중의 별이고 왕 중의 왕이다. 새벽별은 만왕의 왕을 뜻한 것이죠. 이 새벽별을 주니까 이걸 받은 종은 열왕 중의 왕이 되는 권세를 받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마귀 권세까지 다 이길 수 있는 권세 받은 종이 되는 것이 이게 진정한 이기는 종인데 이걸 지금 알지 못하는 것이 기독교 영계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이걸 받게 하는 교회가 바로 여기 두아디라 교회라 아주 중요한 영적 의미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죠. 이를 통해서 지금 영접할 수 있는 삼 대 무등 갖춰서 등불 준비, 기름 준비, 세마포 준비함으로 저를 영접해갈 첫대의 사자를 맞다는 것이고 이 종을 만나야만 여러분들이 진리 앞에 순종하여 이제 원죄점도 해결받고 죽지 않고 쇠퇴하고 좀 나쁘지 않고 피를 성전하여 공룡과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고 에덴 축복인 지상 천년평화의 축복을 누리게 되는 것이 하나님의 축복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이 시대에 진리를 잘 분별해서 이런 말 읽고 듣고 침으로 원죄 해결받고 늦음 성령을 정으로 받음으로 자손 만대 축복을 주시는 복된 종들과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